아, 렉 있나요? 저요? 저 오버로드 안 닮았죠. 자, 일단 1시가 묵형, 그리고 7시가 정우님. 전 정우님 플레이를 보도록 할게요. 예. 이거 이기면은 리플레이 소장한다. 그치, 나도 여기까지네. 저도 여기까지 합니다. 똑같아. 정찰 가는 것도 똑같고. 나도 여기까지 김정우님이라고. 포즈. 왜, 나 아웃할까? 렉도 있으면 내가 나가야지. 그게 매너지. 12 앞마당. 테란은 barrack 더블 하겠죠. 아니, 오하영님, 당연한 말씀을 하시면 제가 좀 그렇습니다. 예. 자, 이러면서 이제 spawning pool. 난 정우님 플레이를 보고 따라한다. 그쵸, 목형은 barrack 더블. 테란 빌드도 보자. 테란 빌드 내가 모르니까. 자, 여러분, 가스. 12가스? 아, 원래 가스 이렇게 빨리 짓구나. 원래 15가스 아니야? 난 13가스도 가끔씩 하는데, 대각이라 12가스 짓는 건가? 그러면 드론 2개 째고 3개. 지금 1대0 진묵형이 이기고 있어요. 묵형은 상대가 올 드론 째면 이렇게 마린 한번 압박 갔다가 여기까지 갖다 빼더라고요, 항상.
빼죠. 압박만 넣고. 서플 심시티 하고 가스. 그리고 드론 째고 사저글링까지 하네. 앞마당에서 래요. 그러고 바로 나 여기까지는 할 줄 알아. 발업하고 가스. 자, 좀 저그는 3해처리 무난하게 정석 빌드 하고 있고, 테란은 원배럭 선연배. 이게 사기인 게 뭐냐면 bionic 01업이 너무 빨라. 근데 약간 나 1대1 모르는데 해설하니까 웃기네. <laughs> 1대1 저 잘 모르거든요. 내가 해설하니까 웃기네. 자, 여러분서 임진묵 형님, 예, 3배럭스까지 늘어났고 아마 5배럭스 하지 않을까. 내가 1대1 모르는데 보고 있으니까 웃기네. 그리고 spire 올라가는 정우님. 제가 하나 또 배운 게 있는데 35까지 드론하고 저글링 찍을 수 있는 거 다 찍고 난 다음에 overlord 3개를 뽑는 거더라고. 내가 이걸 몰랐어. 오늘 알았어. 오늘 알았죠? 그 대각이라 sunken 지금 안 짓죠? 원래 약간 러시거리 가까우면 아까처럼 sunken 박는데 지금 테란이 안 나오는 거 알고 이제 sunken 안 박죠? 저글링 압박 한번 해주고 발업 됐을 때. 그쵸, 5barracks 정확히 맞췄죠? 예. 이 맵에서 서킷 브레이크에서 5barrack 많이 하더라고요. 이런 서플 안 막히게 두 개씩. 그리고 다음 멀티, 세 번째 멀티.
잘 떴고. 나는 이거 탈 뜨면은 약간 막 공격적으로 쓰다가 어느 순간 보면 탈이 없어져 있더라고. 아니, 난 이걸 못 막겠어. 공일업 되고 5배럭 쓰면은 이제 마린 곧 있으면 공일업 되거든요? 또 묵형이 컨트롤이 안 좋은 사람이 아니라 좋으니까. 근데 약간 이 다리 쪽에서 싸우면 좋더라고요, 탈이. 맘에가 약간 올 때 이렇게 일자로 오기 때문에 여기서 짤치기 좀 좋더라고, 다리가. 그거 알고 약간 여기서 짤치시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멀티 피시고, lurker. 그 다음에 3 히드라를 찍더라고요. lurker하고. 덮쳤습니다. 오, 야, 오베럭 이거 먹나? 아, 이거 손해죠? 후타가 왜 이렇게 빨리 그거 되냐? 빨리 합류되냐? 지금 뮤탈 9마리인데, 이거 후타 한 번 더 합쳐지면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세 번째 멀티 지키려면 lurker 떠야 되는데. 근데 진묵형 잘하긴 한다, 진짜로. 자, 지금 후타 못 합치게 뮤탈로 한번 짤치고, 지금 저글링하고 뮤탈을 덮치는 건데, 이거 잘 끊어 먹었다. 아, 후타 합쳐졌어요. 지금 후속 뮤탈 더 찍고 있거든요. 요즘은 11뮤탈 안하고 약간 뮤탈을 더 찍더라고요. 지금 이거 후타 잘라줘도 이 맘에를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와, 근데 저그가 어떻게 해야 테란을 이길까요? 못 막는데? 세 번째 멀티 깨지면 테란 이러면서 팩토리랑 starport까지 올라갔고. 아, 1대1 하지 말고 해설하라고요? 아, 지금 세 번째 멀티 날라갔어요. 이러면은 지금 테란 병력 후타까지 합쳐지면은, 아, 이건 못 합치게 해야죠. 근데 임진묵 형님 뮤탈만 점사하는 판단이 굉장히 좋았고, 이러면서 가스 올라가고 vulture 속업까지. 저그는 하이브 터졌는데 세 번째 멀티가 없어요. 지금 이거 빨리 싸먹고, 자, 지금 11시 쪽에 멀티 하나 피고 있어요. 펼치기. 네, 이건 실패. 지금 탈이 4마리, lurker 3개.
자, 일단 맘을 싸먹었고, 방업은 안 하네요. 근데 이거 지금 저그가 한 8대2로 불리한 거 아닌가요? 저는 무조건 세 번째 멀티 깨지면 지지거든요. 제가 이제 1대, 저도 뭐 1대1 유저로서, 저도 뭐 1대1 하는 사람으로서 1대1 하면, 제가 이제 뭐 아깝게 이렇게 못 지켜서 이제 세 번째 멀티 깨지면 전 지지치고 나갑니다. 예. 자, 일단 오러커 떴는데, 자, bionic 오는 이거 막을, 이러면 뒷방? 김정우님 뒷방, 근데 뒷방은 못 가겠다. 너무 없다. 뮤탈이 두 마리밖에 없다. 뒷방 못 가죠. 자, 일단 묵형 이거 무리 안 하고, 그냥 이거는 lurker 못 나오게 정면 배치만 압박하면서 해두는 거고, 자, 세 번째 멀티 지키로 lurker 보내주고 있어요. 이제 묵형의 트레이드 마크 뭡니까? Starport 완성되면 dropship. 무조건 dropship 씁니다. 진묵형 상대할 때는 그냥 본진에 scourge랑 저글링 한 부대 놓고 lurker도 빡빡 배치해둬야 됩니다. 저도 뭐 진묵형이랑 1대1 해봤지만 이 형님 dropship 장난 아닙니다. 예. 저는 약간 아깝게 못 맞고 진 적이 있지만 이 형님 dropship 장난 아니거든요. 특히 약간 dropship 태워가지고 두 번 실어 날라서 약간 이런데 세 번째 멀티 깨러 많이 가거든요. 그쵸? 정확히 가죠. 진묵형 스타일 다 파악했습니다. 예. 그리고 vessel까지 뽑고, 진묵형의 트레이드 마크 뭡니까? 예. SK 테란. command 짓고. 자, 일단 스캔 뿌려보고, scourge 있는 거 보고, 지금 약간 옆쪽에 맘에 배치하면서 dropship 내렸어요. 이거 센스 좋다. 자, 일단 canal 뚫고 저글링 왔고요. 자, 이게 1대1 분들이 왜 대단하냐면, 이걸 막으랴, 그 다음에 생산하랴, 업그레이드 하랴. 예, 진짜 저는 저그가 손이 많이 갑니다. 예. 저그 잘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저는. 예. 제가 이제 팀플 할 때 저그 유저기도 하고, 저도 1대1 ladder 점수 한번 볼까요? 저도 뭐 ladder 28승, 25승 8패, 예, D로서 저그 잘하는 분들 약간 존경합니다. 예. 자, 일단 vulture 하나 난입한 거, 드론. 오, mutal 때려야죠? 아, 또 dropship 옵니다. 자, 근데 스캔 뿌렸는데, 자, 근데 scourge 반응 좋았다. 야, 근데 약간 좀 맘에 내리긴 내렸는데, 정우님도 잘 막았네요. 근데 지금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이제 공방업 눌렀거든요?
그 다음에 피나무라. 그리고 지금 네 번째 사가스는 안 주려고 묵형이 마인까지 심어놓는 센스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는 공방 1업에 엠베가 왜 날렸지? 엠베 왜 날리죠? 진묵형의 late mechanic? 이야, 저는 진묵형 하면 다 SK 테란이라 해가지고 late mechanic 안 하는 줄 알았거든요. 진묵형 late mechanic 처음 보네요, 저는. 예, 제가 1대1 안 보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멀티. 이게 레메가 vulture 이제 마인으로 센터 다 시야 확보해놓고 이러면서 멀티를 늘려가는 게 약간 사기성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약간 레메가 애매하게 넘어가면 업그레이드가 안 좋아서 저그 약간 업그레이드 잘 된, 근데 적어도 업그레이드가 별로 안 돼 있어서 테란이 좋은 것 같은데요. 저거 지금 아직 방위업도 안 돼 있어서. late mechanic은 bionic에서 이제 메카닉으로 전환하는 거. 자, 일단 피나무라 맞았죠. 근데 약간 SK 테란이 이 defiler, plague 나오면 좀 힘들지 않나, 원래? 자, 일단 4팩토리까지 짓고 있어요. 멀티도, 와, 멀티 지금 막 먹고 있어요. 아니, 저는 제가 이제 저그잖아요. 근데 이렇게 센터에 마인 막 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멀티 먹잖아요, 테란들이. 약간 멘탈 깨져요. 이걸 어떻게 이겨야 될까? 일단은 뭐 drop up하고 속업을 하더라고요. 그쵸? 일단 속업했고 drop up 해가지고 그 이제동님 그때 경기 보니까 lurker랑 defiler 하나씩 태워가지고 이렇게 뭐야 이거 스임 해가지고 네, 저는 그거 안 됩니다. 예. 1대1 해본 결과 여기선 전 이제 GG치고 나갑니다. 아니 손이 진짜 안 따라간다니까요 이게. 제 방송 1대1 저그 유저분들 없나요? 아 진짜 여기서부터 저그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 나는 이거 가기 전에 끝내려고 하는데 안 끝나 테란들이. 자, 이러면서 일단은 울트라까지 준비해주고 있고, 이제 사가스 먹고요. 아, 스웜이에요? 스임 아니야? 자, vessel 계속 꾸준히 뽑아주면서 3, 4, 5, 600까지. 근데 vulture 지금 마인 막 잘 심어주고 있고.
근데 진짜 잘하신다. 와. 양쪽 진짜 선수분들 진짜 잘하신다. 여기는 약간, 예, 제가 낄 레벨이 아닙니다. 예. 예, 얌전히 구경하는 거죠. 예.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지금. 저는 약간 1대1 옵중계하는 거 처음이야. 난, 1대1 하는 거 처음 봐. 저 원래 1대1 전 안 하기 때문에 처음 보는데, 이게 더 재밌네. 늑대요? 저 이거 보고 자려고 했는데, 저도 자야죠. 오늘 아침 11시에 방송 켰습니다. 예. 저도 사람인지라 잠은 자야죠. 예. 후임 쓰고 저글링으로 제거. 민철 형이 알려줬는데, 진묵형이랑 이제 상대편을 할 때는 업그레이드 잘하고, dropship 잘 맞고, 그 다음에, 사가스 먹으면 안 진다는 마인드라 했거든요. 민철 형이 진묵형이랑 할 때. 네, 그 과정이 어렵다고 했는데, 일단 사가스 먹긴 먹었어요, 정우님. 이러면서 견제 갑니다. 근데 테란도 지금 마린도 배치해놓고, 그 다음에 vulture도 있고, 자, 이러면서 3시 쪽은 저글링 또, 야, 견제 갑니다. 아, 지금 정면에 마인에, 저글링하고 좀 lurker 죽은 것 같고. 아, 일단 5시 견제 좋아요. 근데 정우님도 난전 되게 좋은데요. 아, defiler를, overlord에 태워가지고, 이야, 오, 이거 하나 배웠네. 와, 진짜 난전 오지는데요? 아, defiler가 기동성이 느리니까, 자, 이러면서 근데 진묵형도 지금 역으로 공격 갔죠. 5시 쪽 지금 정우님 저글링. 근데 진짜 잘한다. 와, 뭐야. 자, 지금 진묵형 여기 자원 마비됐고, 여기 마비됐고, 여기 마비됐고, 뭐야. 이거 실화야? 저그가 못 이길 줄 알았는데. 자, 이거 막으면은 지금 묵형님 여기도 FC 많이 죽었고, 여기도 지금 plague도 맞았어요. 러커에 한방 감김에 많이 죽고, 이쪽 지금 FCB도 많이 죽었고, 팩토리도 지금 깨졌고.
아니, 근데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 좀 승부욕이 강한 사람. 저도 승부욕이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솔직히 1대1 안 된다 이러면 제가 1대1을 더 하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 진짜 그런 게 있어요. 묵형도 약간 그런 심리가 아니었나. 일단 업그레이드는 좋은데 왜 이렇게 병력이 없는 것 같죠, 되게? 영무탈도 약간 한 마리로 계속 이득 보고 있고. 자, 일단 5시 쪽 저글, 와, 울트라? 이러면서 5시 미네랄 멀티 먹고요. 난 저그가 절대 못 이기는 사이즈였는데, 이거 막기만 하면 할만한데요? 스임 뿌렸고. 그래도 탱크가 지금 공이업이라 세긴 세다. 울트라 그냥 노네. 자, 묵형도 지금 5시 쪽 멀티 라인 다 날아갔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 멀티 깨줘야 돼요. 왜냐면 지금 여기도 약간 위험해 보이거든요? 울트라랑 지금 저글링 오면. 그러면은 지금 돌아가는 자원이 이쪽 미네랄 멀티밖에 없기 때문에 메카닉은 가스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힘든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당황한 게 보여요, 지금. 지금 팩토리도 다 안 돌아가고 있고. 지금 멀티 여기 또 깨졌거든요? 근데 분명 테란이 이쪽 세 번째 멀티 깨고 저는 절대 저그가 이길 수 없다는 상황인 줄 알았는데, 이 상황을 또 이렇게 만드네요. 자, 일단 정면 갑니다. 스임 쓰고 가야죠. 와, 3탄밖에 안 나온다. 와, 막았죠. 지금 묵형 다시 12시 부랴부랴 멀티 먹는데 병력 인구수가 지금 87, 저그 130. 인구수 차이 너무 많이 나요 지금. 이러면서 미네랄 멀티 이렇게 투성큰 짓는 센스 진짜 좋으시다.
Vessel도 지금 다 끊어졌고, Plague 맞았거든요, 이거? 스임 좋다. 야, 이러면서 여기도 멀티 깨졌고, 묵형 지금 가스가 없어요. 메카닉인데, 이러면 탱크가 못 나와서 vulture밖에 뽑을 게 없거든요? 다 vulture예요. 근데 1대1은 너무 길다. 팀플이랑 너무 다르게 길다. 와, GG. 와, 잘하신다.